네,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또 또 가면라이더 아기토의 <laughs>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쯤 되면 제가 가면라이더 아기토를 좀 빤다는 걸 느끼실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천구 년도, 여기 보시면 이천구 년이라고 나와있죠. 이천구 년도에 발매한 shf 피규어아츠 가면라이더 아기토입니다. 예전 shf 피규어아츠의 요 패키지는 제가 개인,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패키지인데요. 전체적으로 실버 패키지에 흑백으로 이렇게 라이더가 나와 있는 슈트가 좀 나와 있어서 제품이랑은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요 패키지를 되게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진골 제조도 그렇지만 여러 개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놓으면은 굉장히 통일감도 있고 사이즈가 책 사이즈라서 굉장히 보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옆면에 큰 글자로 어떤 라이더의 제품이 들어있는지 확인이 가능해서 아, 참고로 백사십 개 정도의 shf 피규어를 가지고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이 패키지 마음에 들어 하는 상황입니다. 요즘은 좀 짧아졌다? 어, 좀 얇아지고 그래서 아, 이질감이 좀 생겨서 이렇게 장시간 안 해놓는데, 오늘의 메인은 아기토 그랜드 폼이니까요. 제품을 한번 보고 갈게요. 박스 뒷면에는 역시 가면라이더 아기토 그랜드폼 본 상품이죠. 본 상품의 가벼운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 shf 피규어아츠는 발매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이천팔 년 말부터 shf 피규어아츠 시리즈가 나왔거든요. 나오기 시작을 해서 어, 초반 심플한 스타일을 굉장히 추구하고 있습니다. 개봉을 하면요, 역시 맨손으로 싸우는 아기토 그랜드폼답게 본체와 그리고 교환용 손이 굉장히 단촐하게 두 종만 들어있는 상황이고요. 필살기용 크로스본 해방 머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전에 설명드렸던, 소개해드렸던 가면라이더 아기토 그랜드폼의 진골 제조보다는 얄쌍한 느낌의 실루엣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모습, 옆모습, 그리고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품의 기본적인 도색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진골 제조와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단촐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버클이나 이런 부분에 클리어 파츠가 아닌 그냥 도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다리도 굉장히 얇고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기토다라는 느낌은 아, 받을 수 있겠죠? 네. 가동률은 얼굴이 이런 식으로 볼 조인트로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어깨는 커버가 위에 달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진골 제조와는 다르게 이런 식으로 펄럭펄럭한 느낌으로 가동이 됩니다. 역시 삼백육십 도 어깨는 가동이 가능하고요. 롤로 조인트 이렇게 되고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되고요. 팔목은 자, 이렇게 볼 조인트로 움직입니다. 허리는 윗부분에 한번 아랫부분에 한번 끊겨 있고요. 굉장히 얇은 허리인데 근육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벨트는 분할 파츠가 아닌 하, 일체형으로 도색을 분할해서 해 주었고요. 고관절은 앞, 뒤 이런 식으로 앞, 뒤, 좌우로는 여기까지 움직입니다. 무릎은 이중관절로 요렇게, 발목은 앞, 뒤, 좌우로, 좌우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앞에 발꿈치는 조금 뻑뻑한데 음, 움직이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초반, 초반 어, 에스에이치에프의 특징은 발이 합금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접지력이 굉장히 뛰어났었고요. 무게감도 요즘 에스에이치에프는 조형이나 이런 퀄리티면은 좋아졌는데 아, 약간 손에 들면 무게감이 없어서 조금 아쉽다. 뭐 가면라이더는 사람이 변신을 하는 거라 그렇게 무거운 느낌은 안 들어도 그만일 것 같은데, 뭐 이때 나름대로의 장점을 <laughs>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절대 제가 좋아하는 라이더라서 그러는 건데, 네, 그런 거예요. 네, 이해를 좀 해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가동은 역시 관절이 잘 들어있는 제품답게 뭐 펀칭, 포즈, 그리고 주먹도 잘 나오고요. 발차기, 발차기가 약간 앞에가 걸리는 느낌이라 어, 허리도 그렇게 숙여지지는 않는, 어, 지금으로부터 바, 바야흐로 십 년 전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걸 바라시면 욕심이 크다는 소리를 들으실 거예요. 제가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발차기, 어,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별도의 손파츠를 부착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포징도 가능하신데, 별도의 손파츠가 굉장히, 어, 단촐하게 두 종류만 들어있기 때문에 다양한 표정의 손 동작은 연출하시기가 많이 어려우실 것 같아요.
같이 들어있는 크로스본 해방 헤드는 어, 진골 제조는 통짜가 들어있지만 요 녀석은 반만 요렇게 들어있는 상황이고요. 과거에 발매가 되었던 장착 변신 아기토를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앞부분에 요걸 이런 식으로 하면은 떨어지거든요. 안쪽에 눈 음, 모양을 표현하기 위한 요런 몰드가 잘 들어가져 있는 크롬실버 도색에 머리에 껴주시면 이런 식으로 크로스본 해방 형태의 아기토가 완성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머리를 통째로 갈아 끼는 요즘 에스에이치에프도 괜찮다고는 생각하는데 조금 손쉽게 해준 게 어, 저는 이쪽 시리즈도 나쁘지 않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계속 밀고 있어요. 지금 옛날 거 나쁘지 않다고. 아기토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접합선이라 그래야 되나요? 요 선이 나와버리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는 뭐 십 년 전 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네, 크로스본 개방 헤드를 꽂아주고요. 별도의 스탠드를 이용하시면 라이더킥 자세도 그때 당시에는 완벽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사람은 눈이 높아져 버리면 아, 옛날 게 조금 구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약간 어색한 라이더킥 자세인데 발매됐을 땐 진짜 이게 좋았거든요. 와, 이렇게까지 라이더 피규어가 잘 나왔어? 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음, 지금 보니까 약간 조금 모자란 느낌이 약간 사실 들기는 해요. 네. 자, 왼쪽부터요. 장착 변신 이천일 년도에 발매한 아기토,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발매한 shf 피규어아츠 아기토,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발매한 진골제조 아기토를 한 번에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기토도 굉장히 새 시간에 따라서 어, 많은 발전을 이룬 것 같아요. 중학생 때 봤을 때는 이것도 굉장히 멋있었는데, 어, 대학생 때 봤을 때는 이것도 멋있었고, 지금 사회인이 돼서는 이게 진짜 결정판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각각 추억이 있어서 좋다고 할게요. 네. <laughs> 자, 이상 shf 가면라이더 아기토 이천구 년도에 발매한 요 가운데 거였습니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가면라이더 아기토를 정말 좋아해요. 예전에 어, 구독자분이 저한테 어, 탑 라이더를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아기토를 제일 재밌게 봤었고요. 입문은 블레이드로 했었고 가장 뭐 기억에 남는 작품은 디케이드 요 정도. 뭐 일단 일 기 밀레니엄 라이더를 굉장히 좋아하는 상황입니다. 너무 아기토 그랜드폼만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린 것 같아서요. 다음 라이더 시간에서는 드디어 아기토 버닝폼에 관련된 그 올타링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별다른 없으면 어, 빠른 시일 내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아기토를 또 만지다 보니까 횡설수설 텐션이 높아졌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